나옵니다. 여기 광산들이 쫙 있고요.
어.
어. 그러니까 수입 안 하니까 그 차, 더, 더, 그거 할 수 있죠. 그리고 여기서 파다가 말이죠. 이, 이, 이 저기 사방에 핵 연료 만드는 쪽이 있습니다. 영변에만 이제 이렇게 있는데 이건 이제 나타나가지고 여기는 안 합니다. 감춰놓은 게 많이 있다 이거죠. 그 중에 하나 오늘 어, 여기에 이제 학압이라는 데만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오늘은. 왜냐하면 저하고 연관이 있기 때문에. 한번 넘어가겠습니다.
음.
자, 그러면 또 로봇은 어떻게 만들어야 되겠느냐. 항상 우리가 생각하기를 어, 로봇은 바로 그 큰 기계가 나를 따라온다고 생각합니다. 그게 인공지능인데 저는 지금 설계를 어떻게 하느냐면요. 그 로봇하고 사람이 동반해서 가는 로봇. 어. 한번 상상이 되시겠습니까? 이 동반 로봇이라는 거죠. 왜냐하면 로봇을 혼자 놔두면요, 그게 자기가 지능을 스스로 해가지고 인간을 공격하는 로봇이 됩니다. 예. 그거 방지하려고 하면 여러 가지 방법인데 방법이 없어요. 그러니까 저는 야, 그러지 말고 인간하고 기계하고 같이 가자. 동반 로봇. 그래서 제가 지능 교란 로봇을 슬깨비라는 말로 번역을 했습니다. 방아깨비, 도깨비, 슬기깨비, 실깨비. 이게 깨비입니다. 사실 그 로봇이요. 그걸 이제 같이 어, 요, 요런 식으로 이제 업고 다닙니다.